여러분, 수도권 일기예보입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수도권의 날씨는 오늘 오후에 비가 예보되어 있습니다. 이런 뉴스를 들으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우산을 준비하시겠지요? 일기예보를 무시하고 내리는 비를 다 맞고 옷은 젖고 감기에 걸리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이렇게 일상의 기후변화에 관심을 갖고 일기예보에 따라 입을 옷도 가볍게 또는 두껍게 입으시고 비가 온다면 우산도 준비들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의 기분 변화에 따른 준비는 어떻게 하십니까? 불안 초조가 계속되면 소화가 안 되고 이런 증상이 계속되면 위산과다 분비로 위염이나 위궤양의 증상을 겪으시겠죠? 이렇게 병의 육체적 증상으로 진전되기 전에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을 다스리고 편안한 마음을 유지한다면 육체적 증상을 예방할 수 있겠죠? 이것이 바로 동의보감에서 말하는 정기신 관리입니다. 의사는 병이 난 다음에 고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을 다스려 병을 예방한다는 예방의학의 실천입니다. 이것이 기의학이고 우리 선조들이 수행이다, 수양으로 예방의학을 실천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기분이 어떠하십니까? 기분이 좋다, 나쁘다, 우울하다 등 일상 속에서 기의 질에 대해서 평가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기분이란 기의 분포를 말합니다. 기의 순환이 원활하면 몸도 가볍고 상쾌하여 집중력도 최상이 됩니다. 이럴 때 기분이 좋다라고 말을 합니다. 반면에 기분이 안 좋다라고 말할 때는 기의 흐름이 막혀서 답답하고 몸도 무겁고 일에 집중을 하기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의 분포 또는 기의 질에 따라 몸과 마음의 상태가 달라집니다. 요즘 병의 원인에 대하여 가족력이다, 유전이다라고 집안 내력을 말하곤 합니다. 가족력이다, 유전이다 하는 것의 근본이 바로 유전되는 기의 질입니다. 여러분 사상체질에 대하여 잘 아실 것입니다. 태양체질, 태음체질, 소양체질, 소음체질 등으로 분류하는 것입니다. 태양체질, 태음체질, 소양체질, 소음체질이라 하는 것이 바로 각기 다른 기의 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각기 다른 기의 질에 따라 정신적, 육체적, 감성적인 특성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타고난 기의 질이 다르고 각자의 생활 패턴에 따라 기 부족이나 기막힘 현상이 다릅니다. 목화, 토금수, 오행의 기운 중에서 목기가 약하면 간경혈이 약하고 쉽게 피로하고 짜증이 쉽게 나고 또한 간경혈과 연결된 눈의 피로가 쉽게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보감 잘 아시죠? 동의보감이 말하는 것이 모든 병의 원인이 기라는 것입니다. 정기신 관리, 마음 관리는 기 관리로 하는 것입니다. 동의보감에서 말하는 탕제편은 바로 부족한 기를 보충하여 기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막힌 기혈을 찾아내고 풀고 부족한 기를 보충해 드리는 것이 기 마스터들의 기 관리입니다. 유전적인 기의 질, 본인의 삶 속에서 만들어낸 기 막힘, 기 부족을 먼저 알고 기 관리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아끼고 사랑하는 가족들, 특히 학교 수업이나 학원 수업 등으로 온종일 심적인 부담으로 학업에 매진하는 학생들은 기 관리가 가장 시급합니다. 기순환이 잘 되면 피로도 덜하고 집중력도 향상됩니다. 학업 문제, 취업 문제로 스트레스 받는 젊은 세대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답답한 기막힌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선조들의 지혜로 기 관리를 하여 기막힌 삶에서 벗어나야 하지 않을까요? 늘 우울한 마음은 기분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대장혈이 막혀 변비와 허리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막힌 혈을 풀고 기를 보충하면 허리 통증도 완화되고 기분도 한결 밝아집니다. 하루아침에 변화하는 것은 아니지만 꾸준한 기 관리로 여러분의 일기예보는 내일은 맑음이 될 것입니다. 기막힌 삶을 풀어드립니다.